상당히 미끄럽네, 씨발, 형광.
응?
형광.
미끄럽다고?
아.
원래 그 대가리 깨지려고 그거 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한번 깨트려 봐야지.
그러니까, 씨발. 아,
깨트려 봐야지 맛을 알지?
저 깨지겠는데, 씨.
원래 씨 그 맛에 하는 거야.
같이.
씨, 대가리 한번 깨져 봐야지. 아, 타일 미끄럽구나. 알지. 조심해야지. 그리고 옛날에 그 타일을 옛날에 이렇게 이제 논슬립이라고 지금 그 안 미끄러운 타일 있잖아.
어,
지금은 다 안 미끄러운 타일이잖아.
어.
옛날엔 그게 아니고 다 광이야, 유광.
그렇지.
다 미끄러웠어. 근데 이제 무광 나오긴 나왔어. 그래서 나는 사람들한테 이제 옛날에는 반짝반짝한 게 인기였었으니까 그래서 노인애들이고 뭐고 이거 하지 마라, 큰일 난다, 이걸로 바꿔라 바꿔라. 그러고 내가 그렇게 막 싸맸다? 근데 씨발 키가 큰 그거를 다 쓰는 거야. 그냥 저 이쁘니까. 그래 내 말 안 들어가지고 뇌진탕 걸리고 병원에 입원한 사람 몇 명 돼. 그래서 나중에 가서 사장님 말 안 들어가지고 이렇게 됐다고. 뭐 나중에 가서 후회하면 뭐하냐. 대가리 깨져가지고 씨.
그 젊은 사람이면 괜찮은데 노인네들이 그러니까 자꾸.